안녕하세요. 이집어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있는 총 11세대가 지어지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최대한 시선이 겹치지 않게 동별로 배치되어 있고 계단을 최소화하여 2계층 구조이면서도 1층에 마스터룸이 아주 럭셔리하게 있어서요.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총 11세대 중에 저는 A타입을 보여드릴 거고요. 면적은 대지가 100평, 도로는 31평이고 실내 면적은 샘플하우스 경우 55평인데요. 주차장까지 포함하면 사용 면적이 99평이나 되는 아주 넓은 주택입니다. 분양가는 16억 7,600만 원이고요. 실입주금은 분양가의 50% 정도 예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제반사항으로는 도시가스가 예정돼 있고요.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용인서울 고속도로 서분당 IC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이용하셔서 외부 지역으로 나가시는 것도 참 수월하신 위치고요. 이제부터 이 멋진 집 실내와 외부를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 가시죠. 네, 외부를 먼저 살펴볼게요. 지금 단지 내 도로를 보면요. 6m 플러스 주택 앞에 2m 포함해서 총 8m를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을 좀 살펴볼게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이고요. 롱 브릭 타일을 가로로 배치한 시공과 그리고 이렇게 노출 콘크리트를 사용해서 좀 밸런스가 아주 잘 맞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대를 세우실 수가 있는데요. 천정에 보시면 파고라 형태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 위에는 유리로 또 덮어주셔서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도 걱정 없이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유가 좀 되신다면 입주하신 후에 앞쪽에 오버헤드 도어를 설치하셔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차장 뒤편으로 해서 실내 sunken 공간이랑 이어지는 문이 있어요. 이 문을 열면은 주방과 연결되는 sunken 공간이랑 이제 통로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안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콘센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도는 마당 쪽에서 연결된 이제 부동수조는 이쪽으로 끌어서 쓰실 수가 있어요. 네, 지금 보시는 이 위치에는 대문이 이제 설치가 될 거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예쁜 조경을 처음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부동수전 시공되어 있고요. 중간중간 잔디와 예쁜 조경수들로 이렇게 꾸며져 있어서 동화 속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받아요.
사이즈도 작지 않아서요. 여기서 충분히 티테이블 같은 거 놓으시고 즐기시기에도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마스터룸과 연결된 전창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거실과 연결된 전창이 시공되어 있어요. 입구는 이쪽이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전실을 먼저 살펴볼게요. 소재는 그레이톤의 1200에 600 포세린 타일이고요. 벽과 천장은 화이트 도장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이렇게 좌측으로 4칸, 우측으로 2칸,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요. 층고가 높으니까 굉장히 수납량도 넉넉합니다. 우측으로는 이렇게 무늬목으로 된 벤치가 설치되어 있고 아래쪽은 이렇게 서랍 형태예요. 위쪽으로 해서 일괄소등 버튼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색다른데요. 이렇게 패브릭을 사용해서 안에가 전부 다 비치지 않도록 이렇게 신경을 써주셨어요. 그리고 여닫이 방식입니다. 그럼 이제 거실 쪽을 좀 살펴볼게요. 일단 이 공간이 이제 거실로 사용하시는 공간인데요. 사이즈가 많이 큰 건 아니지만 구성이 굉장히 알찹니다. 먼저 소재부터 좀 살펴보면 전실로 같이 이어지는 그레이톤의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벽과 천장은 화이트 도장으로 되어 있어요. 거실 창에서는 이렇게 우리 집 앞마당이 예쁘게 보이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요, 3중 로이 유리가 들어간 이건 시스템 창호를 썼는데요. 알루미늄 프레임을 써서 굉장히 견고하고 하자 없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가구 배치를 좀 살펴볼게요. 이렇게 배치해 놓으신 것처럼 이쪽으로 해서 4인용 소파 아주 적당해 보이고요. 맞은편으로 해서 이렇게 TV 박스를 매립으로 지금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에 한 75인치 정도 TV 놓으시면 적당해 보입니다. 소파 뒤편으로요, 이렇게 천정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곳곳에 배치가 돼 있고요. 여기는 조명 같은 경우 굉장히 고가의 매입등을 썼어요. 그리고 커튼박스 쪽으로 간접 조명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은 다 살펴봤고 이제 식탁 자리를 볼게요. 소파 뒤편으로 해서 아주 넓은 다이닝 공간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건 한 8인용 정도의 식탁이에요. 아주 보기 좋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해서는 아까 주차장과 연결된 sunken 공간으로 나가실 수 있는 전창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밖으로 나가볼게요. 네, 이제 sunken 공간을 좀 살펴볼게요. 먼저 이쪽에 보이시는 문은 아까 주차장과 연결된 문이고요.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는 바닥은 합성 데크로 마감이 돼 있고 한쪽 벽면은 노출 콘크리트, 그리고 외관에 gray long brick 타일이 빈티지함과 모던함을 갖춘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야외 가구 큰 거 놓으셔도요, 8인용 이상 놓으셔도 아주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맞은편으로는 수도랑 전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기역자 형태로 이제 모양이 나와 있는데 이쪽에도요, 이렇게 수도와 콘센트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물 청소라든지 그다음에 뭐 잔짐 보관 이런 것들 이쪽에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실내 면적이 좀 좁다고 생각하시면 이 sunken 공간은 건폐율에 적용을 안 받기 때문에 실내로 더 확장해서 시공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뒤쪽으로는요, 이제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 약간의 창고처럼 쓰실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나와 있는 터닝 도어는 주방에서 출입을 하실 수 있는 통로거든요. 그래서 뭐 음식을 나르시거나 잔짐 보관하는 창고로 만약에 쓰신다면 이쪽 동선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터닝 도어마저도요, 이건 창호에 알루미늄 프레임을 썼어요. 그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sunken 공간은 다 봤고요. 다시 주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메인 주방을 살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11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먼저 수납이 좀 부족할까봐 아일랜드 앞쪽은 이렇게 깊은 서랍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통 다른 현장 같은 경우는 앞쪽에 틈새 수납으로 좀 얕거든요. 근데 여기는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댐퍼 기능도 아주 좋고요. 모든 하드웨어는 다 블룸으로 사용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에 콘센트 되어 있고요. 이제 안쪽을 좀 살펴볼게요. 소재를 좀 보면 상판은 세라믹 타일을 썼고 가구 도어 같은 경우는 아일랜드 쪽은 육면 분체 도장 화이트 색깔이고 그리고 뒤쪽에는 건식 무늬목을 썼습니다. 이제 옵션을 좀 살펴볼게요. 먼저 제 앞으로 해서 엘리카 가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쪽에 후드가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천정에 지금 후드가 안 보이시죠? 굉장히 시야가 뻥 뚫려서 깔끔합니다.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요, 주방 쪽에도 단독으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리 공간을 쓰시면 되고, 그 왼쪽으로 해서 사각의 큰 프랑케 싱크볼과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밀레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이제 반대편으로 돌면 쫙 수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일 우측편으로는 이렇게 시스템 망장 설치되어 있고요. 선반형이니까 조미료 같은 거 수납하셔서 이동하시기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왼편으로 해서는 이렇게 홈바가 제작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콘센트 되어 있으니까 소형 가전 이쪽에 놓고 쓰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좀 가려놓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도어를 닫아서 일체감 있게 벽면처럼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 오렌지색 컬러가 조금 마음에 안 드신다 하면 다른 색 원하시는 컬러로도 교체가 가능하다고 해요.
이게 에르메스 컬러죠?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에르메스 <laughs> 박스를 갖다 두셨어요. 근데 요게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변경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가 이렇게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김치 냉장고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왼쪽 편으로는요, 이렇게 와인랙과 추가 수납을 가능하시도록 깊은 선반이 제작되어 있어요. 이제 우측편으로 보면요, 이렇게 포켓 도어로 다용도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을 좀 살펴볼게요. 다용도실에는 보조 주방과 세탁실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보조 주방을 좀 살펴보면 위아래 수납도 굉장히 넉넉한 편이고요. 일반 빌라 메인 주방급이에요. 먼저 맨 왼쪽으로는 2구 가스 쿡탑 되어 있고요. 후드는 가구 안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의 후드까지 아주 완벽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사각의 깊은 싱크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콘센트까지 또 시공이 되어 있네요. 만약에 메인 주방에서 수납이 좀 부족하셨더라도 이쪽에서 다 완벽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는 이제 LG 제품의 워시타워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세탁용품 넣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선반까지 잘 짜져 있어요. 그 우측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sunken 공간으로 나가실 수 있는 터닝 도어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는 굉장히 동선이 편리한 게 다용도실에서 이렇게 포켓 도어를 여시면요, 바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과 게스트 화장실로 연결이 될 수 있어요.
이제 게스트 화장실을 먼저 살펴볼게요. 컬러감은 약간 어두운 톤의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카운터 세면대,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좀 감각적인 이렇게 거울을 달아주셨네요. 이렇게 콘센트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양변기 같은 경우는 비데 일체형으로 들어와 있고요. 청소하시기 편하게 스프레이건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환풍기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와, 근데 이 세면대 예쁘지 않아요?
네, 너무 예뻐요. <laughs> 네.
아크릴 세면대인데 주문 제작하셨대요.
아, 진짜요?
네, 거울하고 이렇게 맞췄어요.
여기는 근데 정말 세심하게 가구 같은 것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1층에 마스터룸이 있거든요. 좀 흔치 않은 구조인데 제가 이제 마스터룸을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1층에 마련된 마스터룸입니다. 일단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조명이나 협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앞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는 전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제 매입등 되어 있고 전열 교환기도 되어 있습니다. 방들은 바닥이 이제 바뀌어요. 근데 이 모든 방들의 마루가요, 벨기에산 친환경 소재의 마루를 썼고요. 접착제를 쓰지 않기 때문에 아주 건강에도 좋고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이나 반려견한테 굉장히 좋다고 해요. 이제는 마스터룸의 드레스룸을 한번 보러 갈게요. 공간 분리는 이렇게 포켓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제 드레스룸을 이제 볼게요. 여기가 이제 오픈형 시스템장으로 쫙 둘러진 공간이고요. 그 옆으로 해서는 이불장으로 쓰실 수 있는 붙박이장까지 총 한 12자에서 3자 정도의 용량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픈형 장을 좀 살펴볼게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으면요, 이 가운데 홈에다가 높낮이를 맞춰가지고 선반을 더 추가로 끼우실 수도 있고요. LED 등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좀 더 밝고 화사하고 럭셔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쪽에는 서랍으로 쓰실 수 있는 이제 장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불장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은 이쪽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욕실을 볼 건데요. 일단 세면대는 이렇게 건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울 위아래로 조명이 되어 있어서요, 굉장히 입체감이 뛰어납니다. 샤워 공간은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에는 이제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그 왼편으로는 일체형 비데, 스프레이건 시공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마스터룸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는 사우나 공간인데요. 안쪽에는 한 2분에서 3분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면적의 건식 사우나고요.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더운 공기를 식히실 수 있는 야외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1층의 공간은 모두 다 봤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실을 좀 살펴볼게요. 이렇게 화이트와 원목 색감으로 되어 있고요. 계단은 모두 원목 그 자재 그대로를 쓰셨어요. 네, 2층으로 올라가는데요. 2층의 구성은 서브룸 2개, 공용 욕실, 그리고 가족실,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저는 공용 욕실을 보러 갈게요. 여기가 공용 욕실의 이제 입구인데요. 여기 특별하게 이렇게 거울장과 양쪽으로 수납장을 다 빼곡하게 제작을 해주셔서 이쪽에서 파우더룸처럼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콘센트도 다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먼저 일체형 비데, 스프레이건, 콘센트 잘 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매립 선반, 간접 조명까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수건장이 이렇게 폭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수납도 많이 될 것 같고요. 샤워는 부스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넓게 쓰실 수가 있고 샴푸나 린스 같은 거 배치하실 수 있게 매립 선반으로 되어 있어요. 공용 욕실까지는 다 봤고요. 이제 첫 번째 서브룸 가보겠습니다. 오시는 길에 월 패드와 각종 스위치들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서브룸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쪽 벽면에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으니까 옷 수납 걱정 안 하셔도 좋겠고요. 약간 직사각형처럼 길쭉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책상 놓으시고 침대 놓으시고 이쪽 전창의 풍경을 보시기에도 아주 좋은 방이에요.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전열 교환기, 매입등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는 전창은 이 부분이고요. 테라스는 제가 조금 있다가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서브룸까지는 다 봤고 이제 가족실을 보겠습니다. 계단실 바로 앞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요. 면적이 아주 큰 건 아니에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1인용 소파나 안마의자 두신 거 권유드리고요. 아니면 2인용 소파까지는 무난해 보입니다. 맞은편으로 벽면에 콘센트와 인터넷선 있으니까 작은 소형 TV 정도는 배치하실 수가 있어요.
가족실까지는 다 봤고요. 아, 제가 깜빡했는데요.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서브룸 가볼게요. 여기도 방 사이즈 작지 않아요. 굉장히 좀 큰 편인데 마찬가지로 왼쪽 벽면으로 전체적으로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유리장으로 포인트를 줘서 아주 세련돼 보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 방에도 전열 교환기, 매입 등 잘 설치되어 있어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네, 하이라이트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여기 테라스 특징이 그냥 정사각형이나 약간의 직사각형 모양이 아닌 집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뻗은 테라스가 굉장히 좀 특징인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파고라 형태로 지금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한낮에 뜨거운 햇살도 좀 가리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시야를 막지 않게끔 강화 유리 펜스로 시공이 되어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썬베드를 식구 수대로 <laughs> 그냥 다 놓고 쓰셔도 아주 넓게 쾌적하게 쓰실 수 있는 넓은 면적이고요. 2층 테라스에도 콘센트가 있으니까 바깥쪽에 조명을 조금 더 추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두 번째 서브룸에서 봤던 이 공간은 펜스가 또 이렇게 철제 펜스로 바뀌어요. 그리고 요 앞에도요, 이용하실 수 있는 약간의 티테이블 2인용 정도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번 현장 모든 공간을 다 살펴봤습니다. 오늘 보신 주택 어떠셨나요? 굉장히 럭셔리하고 모던하고 저는 반해버렸는데요. 좀 더 궁금한 사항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